사람이 흔히 살아가는 것이 어려울 때 하는 말은 우리 인생의 삶을 생활전선이라고도 말하죠. 그만큼 살아가는 자체가 전쟁과 같다는 그런 뜻일 겁니다. 예수님의 삶도 우리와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또 더구나 예수님은 아무 죄도 없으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능력도 있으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평생 이 땅의 삶은 우리보다도 더 힘든 싸움을 싸우는 고난의 인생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나실 그 순간부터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함하고 비난하고 귀신 들렸다 그러고 심지어는 미쳤다 그러고 얼마나 많은 공격을 당했습니까? 삶이 순전치는 않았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처럼 먹고 살기 위한 생활전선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려고 할 때 닥쳐지는 종교인들과 영적인 싸움이었다는 것이 좀 다를 뿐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도 이러한 예수님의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시면은 우리의 삶이 크게 잘못된 것이 아닌 것일 거예요. 이는 이 세상은 우리가 알듯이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 땅은 사단이 한시적으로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불의한 세상에서 예수님 말씀 따라서 의롭게 살아가려고 할 때 그 충돌로 인해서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요한복음 15장 18절 19절에 예수님은 그 이유를 좀 더 잘 설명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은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세상에 우리를 미워할 가치가 뭐가 있겠어요? 세상에 우리를 왜 미워하겠어요? 근데 왜 미워하겠습니까? 그것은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고 너희 안에 있는 세상이 너희 안에 뭐가 있는지를 안다는 거예요. 너희 안에 내가 있기 때문에, 예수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미워하는 것이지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나를 미워하면 기뻐할 일이죠. 오늘도 확신을 가져야 될 일입니다. 세상조차도 나를 미워하지 않으면 난 가치가 없는 것이에요. 19절에 보면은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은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왜 미워한다 그랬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어디에 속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에요. 마귀에 속한 사람이에요. 성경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마귀의 소속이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마귀의 그 소유물을 빼앗아갔단 말이죠. 세상으로부터 빼앗아갔으니까 얼마나 미워해서 보복하기 위해서 공격하는 것이 우리가 핍박이라고 하고 고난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건 영광스러운 고난인 것입니다. 세상이 미워하는 것을 우리 산상수훈에서는 기뻐하고 기뻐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그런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뭐 잘못을 해서 고난받은 게 아니죠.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한 그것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는 것을, 신앙인 것을 여러분들 그냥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고 우리가 교회는 다니고 뭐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찬양도 하면서 세상에 아무런 핍박도 없고 미움도 없다, 세상에 짝가이 친구로 하고 하나님과 원수에게 사는 그거는 불행입니다. 그런 삶을 살기보다는 차라리 내가 하나님을 살기 위해서 세상으로 받던 고난이 있는 것이 인생의 생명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모든 싸움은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해서 부활로 인해서 승리를 확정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최종적인 승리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랬어요. 내가 세상을, 마지막에는 결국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로 세상을 이기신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승리입니다. 영적인 전투의 마지막은 결국은 고난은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의 승리로 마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다고 해서 실패가 아니고 승리듯이, 바울이 결국은 순교당했듯이, 베드로가 순교를 당했지만 그건 최후의 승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왜 세상에서 고난을 받는지, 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을 하는지, 그는 예수님이 우리의 신앙의 모델이시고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의 이유와 그 실제를 보면은 우리 신앙생활이 왜 그런지, 또 우리 신앙이 정상인지 아닌지를 잘 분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그 영적인 싸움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현주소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바리새인들이 본문에 나옵니다. 종교인들은 종교인들이라면 바리새인, 장로, 서기관, 또 대제사장 이런 사람들이 종교인들이죠. 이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정말 태평성대한 천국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그들이 왕이었어요. 그들이 법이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이었어요. 정말 천국 같은 삶을 살았죠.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메시아가 오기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평생 그들의 소원은 메시아가 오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큰 것은, 이 시대의 가장 큰 것은 로마의 압제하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은 메시아가 오면은 자기를 로마에서 해방시키고 정말 천국이 임할 것을 기대했기 때문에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시대에 메시아 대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놀라운 일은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자기 시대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들이 그동안 기도한 대로 응답되어서 메시아가 자기들 앞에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그들이 누리던 모든 예생활의 천국 생활이 다 빼앗겨가고 지옥과 같은 새로운 고통의 시대를 맞게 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상한 일이. 이상한 일이 아니죠. 오늘날에도 그동안 정말 예수님을 깊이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교회에서 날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10년, 20년, 30년, 40년 동안 종교생활로 태평성대 천국을 누리던 사람이 어느 날 어느 교회나 어느 집회에서 예수님의 레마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마음에 천국이 사라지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끊임없이 자기의 평안과 천국을 빼앗아간 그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번번이 실패했죠. 그래서 이들은 율법과 종교의 문제로 예수님을 고소하려고 하는 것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차원의 문제로 예수님을 고소하려고 하는데, 그것이 정치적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올무에 붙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입니다. 종교가 극도로 타락하면 어디로 간 줄 알아요? 정치적으로 갑니다. 종교가 극도로 세속화되면 정치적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종교 문제로도 안 되니까 정치 문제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이 본문을 보기 전에 왜 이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핍박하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 있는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왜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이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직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충성한 사람들이잖아요. 왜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도 그렇게 교회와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적대적이고 신앙이 자라지 않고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살아가는가? 좀 근본적인 이유를 알 필요가 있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입니다. 하나님이세요. 그들이 소원하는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다 말이에요. 아무 죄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아무 죄를 행한 적이 없습니다. 선만 행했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덕이 되는 생활만 했어요. 심지어는 세리와 죄인까지도 사랑하시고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어려운 자를 위로해 주시고 백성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았죠. 아무에게도 해를 주지 않을 뿐더러 모든 사람에게 유익만 줬어요. 이렇게 선하신 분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선하신 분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말이에요. 그것도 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대제사장이요, 서기관이요, 율법사요, 바리새인이요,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좋은 직분은 다 가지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왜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고 하겠어요? 우리 오늘날 이 시대도 또 교회 생활한 이 교회 안에도 이런 영적인 문제를 풀지 않으면은 우리도 종교화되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면 교회 안에 종교인들이 그대로 안주하게 되는 거예요. 그들은 집요하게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이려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왜? 이것은 인간적인 도덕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죠. 도덕적으로 인간적으로 하면 예수님이 아무 도덕적인 흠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인간적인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이런 문제를 우리는 영적인 차원의 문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이들에게 수없이 예수님의 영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물론 이들에게만 한 게 아니고 그 중에는 세리도 있고 창기도 있고 죄인도 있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영이요 생명인 예수님 말씀을 선포했어요.
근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됐잖아요. 인생이 변화됐잖아요. 자기 죄를 회개하고 새로운 인생을 얻었잖아요. 구원의 역사를 얻었잖아요. 왜? 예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고 예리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영으로 듣는 사람은 혼과 영과 관절, 골수가 쪼개지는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인생이 쪼개지는 거야. 내 속에 있는 죄의 모든 마음과 생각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야 변화될 수밖에 없죠. 회개가 터지고 통회가 터지고 자기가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고, 이렇게 강력한 능력이 있는 말씀이 예수님의 영이요 생명의 말씀이다. 그래서 오늘 예배에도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영으로 듣는 자는 자기 인생에 변화될 것을 한번 기대하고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같은 장소에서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이런 종교인들은 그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안 들린단 말이죠. 자기 속에 죄는 잔뜩 가지고 있는데 혼이 깨어지질 않아요. 영이 깨어지지 않고 관절골수가 깨어지지 않고 그대로 안고 있는 거단 말이죠. 그 마음이 강팍하기 때문이죠. 꿈쩍을 하지 않아요. 자기의 죄를 드러나지 않아요. 예수님 말씀 마음과 뜻의 모든 생각까지도 드러내는데 이들은 속에 숨은 생각을 품고 오늘 이번 주도 예배드리고 다음 주도 예배드리고 다음 주도 예배드리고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 봉사도 하고 이것도 하면서도 마음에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이 가장 무서운 사람이죠. 이들이 도덕적으로 타락한 사람보다 이런 사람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죄를 지은 세리와 창기들은 별로 문제가 안 돼요. 뭐가 무서운 것을 알아야 됩니다. 도덕적인 죄인보다 더 무서운 것은 종교적인 죄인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불방망이 같은 말씀을 듣고도 한 주, 두 주, 1년, 2년을 듣는데도 변화되지 않는 사람은 살인 강도자보다 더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바리새인들, 오늘 나온 바리새인들의 모습입니다. 문제가 뭡니까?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을 천지를 창조하신 그 말씀입니다. 말씀은 권세예요. 말씀이 하나님의 자신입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예배에 나와서 말씀을 듣지 못하면 아무것도 없는 것이에요. 왜? 예수님은 말씀으로 일하시잖아요. 여기 계신 분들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돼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죠. 말씀을 받지 못하면 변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문제가 뭐겠어요? 다른 많은 문제가 있죠. 예수님 마음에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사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죄인 아닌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죄를 많이 짓고 적게 짓고 별 문제가 안 돼요. 정말 인생의 문제가 되는 것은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이 더 큰 문제란 말이지. 이 사람은 청각 기능의 문제로 귀가 안 들리는 것보다 말씀 자체가 들리지 않는 것은 더 큰 문제란 말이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중심을 다 아시기 때문에, 폐부와 심장을 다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서면은 그 모든 사람은 자기의 영적 실체가 다 드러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의 반응을 따라서 모든 사람의 영적 실체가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볼 때 세리와 창기는 그 자리에서 가슴을 찢고 통회하며 자기 죄를 회개하고 변화되는 반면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똑같은 장소에서 반응이 돌을 집어들죠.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그러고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종교적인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종교적인 죄는 어떤 살인, 강도, 세상의 도덕적인 죄보다 훨씬 무서운 것이 종교적인 죄입니다. 종교적인 죄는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 말씀을 오랫동안 받지 못할 때 그게 종교가 되는 거예요. 할 일은 다 합니다. 기능으로 하는 거죠. 서기관 기능, 제사장 기능, 기능으로 다 하는 거예요. 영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는 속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기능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런 은사만 있으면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들의 문제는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에 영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 증거가 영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은 못 들으면서 열심히 봉사는 다 하는 사람, 세리 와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하나도 나누지 못하면서 봉사는 기가 막히게 열심히 하는 사람, 다 기능자입니다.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기능자, 기술자일 뿐이지. 바로 이 바리새인들은 그냥 종교 기능자일 뿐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47절에 이런 문제를 예수님이 정확하게 아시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너희들이 말씀을 듣지 못하는가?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이유가 있단 말이죠. 똑같은 귀를 가졌는데, 똑같은 내가 한국말을 다 하는데, 지금 한국말로 설교를 하는데 듣지 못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도덕적인 문제도 아니고 지성의 문제도 아니고 어떤 육체적인 귀의 기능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는 무슨 영적인 문제예요? 너희가 내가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내가 너에게 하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무나 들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만 하나님의 영이요 생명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고, 아무리 기능이 발달하고 귀가 좋고 지성이 있고 이성이 명확해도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사람은 안 들린다는 얘기죠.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나의 영적 주소를 말해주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비록 직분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거룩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제사장이고 율법사고 서기관이고 장로고 좋은 직분은 다 받았어요. 그러나 그 직분으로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은 이들이 외식하는데 전문가잖아요. 속을 안 드러내잖아요. 겉으로 거룩한 모양은 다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한 사람을 봐도 겉으로 봐서 잘 모르죠. 사람은 외모로 보니까. 그러나 그 사람과 여행을 같이 한번 간다든가 깊이 같이 며칠을 지내보면 그 사람의 약점이 다 드러나는 거야. 아, 저 사람이 저러면서도 세례 가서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구나. 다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죠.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는 것은 무슨 문제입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으면 어디에 속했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심각하죠. 제가 이렇게 한국말로 말을 하는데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한국 사람이 아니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이겠죠. 마찬가지로 제가 여기서 세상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 개인의 사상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도 한국말로 그 말이 안 들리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 이 말씀이 속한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영적인 세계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속한 나라와 반대는 마귀에 속한 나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과 마귀에 속한 사람, 두 영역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두 영역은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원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서 늘 싸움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고 늘 고통이 일어나고 충돌되는 것이죠. 그런데 같은 교회를 다녀도 같은 세례에서도 충돌되죠. 의견이 충돌되고 생각이 충돌되고, 같은 주일 말씀을 듣고 또 같은 말씀을 가지고도 나눌도 충돌이 되죠. 이상하잖아요. 한국말로 똑같은 말씀을 똑같은 장소에서 같은 교회에서 들었는데 왜 충돌이 되겠습니까? 지성의 문제입니까? 듣는 귀의 문제입니까? 영의 문제인 것이. 영이 다르면 충돌하는 것입니다. 아, 내 생각은 안 그래. 아, 나 그 말씀은 내 생각은 달라. 자기 생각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란 말이죠. 그 생각은 자기의 영적인 소속에 따라 자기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은 다 자기가 속한 나라의 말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죠? 자기가 속하지 않는 나라의 말을 안 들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따를 수도 없고. 요한일서 4장 5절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두 나라가 있는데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그들이 세상에 속했기 때문에 자기들이 속한 세상에 속한 말을 할 뿐더러 그들도 세상에 속한 말만 들리는 거예요. 왜? 자기가 세상에 속한 소속이니까. 그리고 딴 나라에 속한 말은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말을 할 때 졸지도 않고 주무시도 않고 딴짓하지 않습니다. 들리기 때문이죠. 들린단 말이죠. 5, 6절에 보면은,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들 어디에 속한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속했죠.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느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우리의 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하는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사람의 말을 듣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뭐를 분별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듣고 어떤 말을 듣지 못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진리의 영에 속했는지 미혹의 영에 속하는지 하나님의 성령에 속한 사람인지 마귀의 영에 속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이 교회하시는 말씀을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러잖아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성령이 교회하시는 말을 누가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 자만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신이 무슨 말은 잘 들리고 무슨 말은 잘 안 들리는지 자기 영의 주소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TV나 영화나 인터넷이나 어떤 것을 할 때는 1시간 예배가 아니라 2시간, 3시간에 대해도 처음부터 끝까지 졸지 않습니다. 왜? 들리기 때문이에요. 들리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안 되겠어요? 도덕적인 문제, 지식의 문제, IQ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영적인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회에 들어와서 말씀을 듣고 정말 인생이 변해서 새롭게 사는 데 비해서 어떤 사람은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그 근본적인 뿌리가 바뀌지 않고 그것 때문에 늘 엎치락 뒤치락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이러다 인생 보내는 겁니다. 세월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근데 사단은 계속 이렇게 다 어렵다 좋았다 어렵다 인생을 시간을 그냥 완전히 소멸해버리는, 불에 태워버리는, 불쏘시개로 써버리는 거예요. 말씀이 안 들리면 그런 인생이 되는 겁니다.